어, 오히려 형님이 호타 형님을 대전을 또 부르시네. 저번에 정모 때 온 것도 저는 깜짝 놀랐는데 그때는 랄부 형님 때문에 오신 건데. <laughs> 어, 뭐야, 열한 시인데 여기다 이렇게 하네. 저번에 오히려 형님이 경복궁 가가지고 고기 사주셨는데 고기가 주먹, 주먹만한데 거의 삼십만 원짜리더라고요. 아, 우리 쌈, 쌈파지 외국인 형님 오랜만이요. 거기는 진짜 못 가겠더라. 오히려 형님 인정하시나요? 거기 너무 비쌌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가 가본 데 중에 제일 코딱지만큼 주는데 체인점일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일찍하고 같이 하는데 맞아요.
준비 완료.
아, 한입두입 형님 안녕하세요. 어어, 너구리 형님 여섯 시! 큰일 나셨네요. 뻥컨 짓고 나오셔야죠, 형님. 너구리 형님 큰일 났어요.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풍선 지으셨나요? 형님 드론 내정지 왔습니다.
어와, 바탕뼈! 뭐랄까요? 네, 갑니다.
원질 찌르기에 내정지 오셨는데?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예, 대장님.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어, 김월이 형님 안녕하세요.
문제 없습니다.
아니 우리 맨날 김월이 형님하고 여비 염엽 형님하고 맨날 밥 먹었냐고 맨날 물어보시네요.
문제 없습니다.
밥 먹었습니다 오늘.
명령만 내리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스파이어 원래 여기 성큰 아니었으면은 요 붙여서 지으면 깼죠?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라저. 좌표를 보내십시오.
아이디가 아까 오징어 형하고 비슷하시네.
공격 대응으로. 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라저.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준비 완료.
라저. 공격 대응으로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에스씨비 준비 완료.
벡터 계산 완료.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대기 중. 공격 대응으로. 보고드립니다. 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또 팀전하자고요?
보고드립니다.
아, 뭐 있으면 하겠죠 상대가.
라저. 벡터 계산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사령관님, 뭐랄까요? 예? 전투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놀아볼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예, 전투 준비 완료. 예.
대기 중. 라저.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바탕 놀아볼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좌표를 보내십시오.
아니 근데, 아, 근데 어제 혼토 형님이 그 오일이 형님 아직 멀었다고 하던데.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보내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벡터 계산 완료.
연구 완료.
아, 그래요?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누구 말이 맞는 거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대기 중. 공격 대응으로.
갑니다. 이동.
라저.
준비 끝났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목표 위치는
벡터 계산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대기 중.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훈토 형님 그 호타 형님이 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빼기 미션 줬었거든요.
목표 위치는
좌표를 보내십시오. 라저.
어, 금순이 형님 안녕하세요.
갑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설정. 목표 설정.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벡터 계산 완료.
갑니다.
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목표 위치는
좌표를 보내십시오.
갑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사령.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보고드립니다. 벡터 계산 완료. 라저. 공격 대응으로. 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공격 대응으로.
예, 대장님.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전진 앞으로.
대기 중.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이 끝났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목표 설정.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좋았어.
목표 위치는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목표 설정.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명령 확인.
대기 중. 과저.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그렇게 하죠.
명령을
기지가
공격 대응으로.
내려주십시오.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좌표를 보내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전진 앞으로.
잠깐만, 나 좀 바빠요 지금.
명령을 내리시죠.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좌표를 보내십시오.
목표 위치는
좌표를 보내십시오.
작업 끝. 작업 끝.
과저. 좌표를 보내십시오. 벡터 계산 완료.
아씨, 오버 시야가 있어가지고 죽네. 아, 옵저버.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연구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업 끝. 뭐랄까요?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갑니다. 기꺼이.
뭐랄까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와, 일곱 시 뚫렸으면 졌겠는데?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보고드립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그렇게 하죠.
좌표를 보내십시오. 보고드립니다. 과저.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보고드립니다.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위치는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대기 중. 벡터 계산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문제 없습니다.
보고드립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예. 작업 끝. 네, 갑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예, 대장님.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목표 설정.
네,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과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끝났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전진 앞으로.
보고드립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공격 대응으로. 과저. 공격 대응으로.
계획 있으십니까?
대기 중.
예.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보고드립니다. 보고드립니다. 벡터 계산 완료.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우와, 바탕뼈! 그렇게 하죠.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갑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불필요하신가요?
문제 없습니다.
뭐랄까요? 준비 완료.
보고드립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그렇게 하죠.
문제 없습니다.
우와, 바탕뼈!
기꺼이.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뭐랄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전진 앞으로.
말씀하시죠, 대장님.
기꺼이.
벡터 계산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명령 확인.
기꺼이.
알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갑니다. 목표 설정.
명령 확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전진 앞으로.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못 치겠는데요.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갑니다. 목표 위치는
우와, 바탕뼈!
보고드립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보고드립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보고드립니다.
목표 설정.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보고드립니다.
목표 설정.
보고드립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우와, 바탕뼈!
목표 설정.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보고드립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보고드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알겠습니다. 갑니다. 이동. 그렇게 하죠. 못 치겠는데요.
보고드립니다. 공격 대응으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라저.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라저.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뭐랄까요?
목표 위치는 기꺼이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예.
작업 끝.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말씀하시죠, 완료.
목표 위치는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보고드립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우와, 다 덤벼!
듣고 있습니다. 끝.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계획 있으십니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설정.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예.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우와, 다 덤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우와, 다 덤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업 예, 대장님. 못 치겠는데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대장님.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예. 갑니다. 전진 앞으로. 갑니다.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꺼이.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과저. 공격 대응으로. 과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어와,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기꺼이. 이동. 전진 앞으로. 문제 없습니다. 기꺼이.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를 내려주십시오. 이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목표 설정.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예, 대장님.
갑니다.
예, 대장님.
목표 설정. 준비 끝났습니다.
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작업 끝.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그 정도쯤이야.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전진 앞으로. 기꺼이. 네, 갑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이동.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어, 저 나나명 안녕하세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완료.
기꺼이. 기꺼이.
네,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작업 끝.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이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뭐랄까요? 대장님.
전진 앞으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기꺼이.
미네랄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갑니다. 이동. 전진 앞으로. 준비 끝났습니다. 이동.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계획 있으십니까? 호, 그 정도쯤이야.
목표 위치는 갑니다. 이동.
예, 문제 없습니다. 예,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골리앗 가도. 골리앗
계획 있으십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갑니다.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입가이.
예.
갑니다. 목표 설정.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설정.
골리앗
전진 앞으로. 이동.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업그레이드 완료.
갑니다. 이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갑니다. 이동.
예, 대장님.
골리앗
목표 설정.
사령관님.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예, 대장님.
골리앗 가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전진 앞으로.
수신 완료. 확인했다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clears throat> 수고하셨습니다. 형님들 그 좋아요랑 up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어, 근데 좀 힘들었어 그래도. 아, 역시 메카닉이 손이 bionic보다는 덜 가.